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트로트의 인기가 다시 한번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 거 다들 느끼고 계시죠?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무대를 사로잡고 있는 트로트 남자 가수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들이 한번 출연할 때 받는 출연료는 얼마나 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 무대를 장악할 남자 가수들의 출연료 순위 탑 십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십 위는 이찬원. 이찬원은 요즘 대중음악계에서 보기 드문 힐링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률을 넘어 듣는 이 마음을 어루만지는 진심 어린 울림을 담고 있다. 특히 최근 방송된 부모님의 날 특집 프로그램에서 선보인 풍년가 무대는 그 진가를 다시 한번 증명했다. 특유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따뜻한 음색으로 노래를 풀어낸 그는 방송 직후 수많은 시청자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으며 해당 영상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지며 큰 화제를 모았다. 이찬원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맑고 밝은 이미지와 늘 예의 바르고 성실한 자세는 그의 또 다른 강점이다. 대중은 그를 보며 마음 편안해지고 그가 무대에 설 때마다 삶의 소소한 위로를 받는다고 입을 모은다. 이러한 이미지 덕분에 광고계에서도 이찬원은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 인물이다. 특히 중산층 가족을 타깃으로 한 제품에서 그의 신뢰도 높은 이미지는 브랜드 가치를 한층 끌어올리는 역할을 한다. 이천이십오 년은 이찬원에게 있어 감성의 해라 불릴 만큼 의미 있는 해다. 그는 계절별로 테마를 잡은 시즌 콘서트를 기획하며 각기 다른 분위기의 무대를 통해 팬들과 정서적 교감을 이어가고 있다. 봄에는 산뜻한 희망을, 여름엔 따뜻한 청량감을, 가을과 겨울에는 진한 그리움과 위안을 담은 곡들로 무대를 채운다. 이 밖에도 힐링 음악을 중심으로 한 소규모 콘서트와 팬미팅을 진행하며 팬들과 더욱 가까운 소통을 이어가는 모습도 인상적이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특유의 재치와 다정한 성격으로 엠씨로서도 존재감을 넓히고 있다. 편안한 말투와 공감력 높은 진행 스타일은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인상을 남기며 가족 단위의 시청층에게 특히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출연료 측면에서도 이찬원의 가치는 안정적이다. 현재 방송 출연료는 회당 약 일 점 팔공영만 원에서 삼 점 영영영만 원 수준으로 추정되며 광고 및 행사 분야에서도 믿고 쓰는 스타로 입지를 굳히고 있다. 그의 출연은 단순한 홍보 효과를 넘어 브랜드 이미지 전체에 긍정적 영향을 주는 시너지를 발휘한다. 구 위는 류지광. 트로트계에서 중저음의 카리스마로 불리는 류지광은 그야말로 보기 드문 음색의 소유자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한겨울밤 벽난로 옆에서 울려 퍼지는 첼로 소리처럼 깊고 따뜻하며 듣는 이 마음을 조용히 사로잡는다. 최근 방송된 신사들의 밤이라는 트로트 스페셜 무대에서 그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 다른 출연자들이 화려한 기교로 무대를 채웠다면 류지광은 단 한 줄의 저음으로 객석을 정적에 빠뜨렸고 이는 진정한 남자의 목소리라는 찬사를 불러일으켰다. 류지광이 트로트계에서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그 희소성에 있다. 요즘 트로트 무대는 고음과 기교 중심의 스타일이 대세지만 그는 정반대의 무기로 대중의 마음을 공략한다. 부드럽고도 묵직한 목소리는 마치 잘 숙성된 와인처럼 깊은 맛을 내며 듣는 순간 감정의 중심을 건드린다. 트로트계의 레드와인이라는 별명은 그의 음악 색깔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표현이다. 외적인 이미지 또한 류지광만의 독특한 아우라를 완성한다. 강인하면서도 절제된 분위기, 그리고 신중한 태도는 클래식한 무대 연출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전통적인 곡들과의 궁합도 탁월하다. 덕분에 그는 회상과 향수를 자극하는 무대 혹은 클래식 트로트 장르에서 특히 두각을 나타낸다. 이공이오 년에는 다양한 무대에서의 활약이 돋보였다. 옛 감성을 되살리는 콘셉트의 방송과 공연에 주로 참여하며 관객들에게 시간의 깊이를 느끼게 하는 무대를 선사했다. 또한 그만의 무게감 있는 이미지 덕분에 여러 드라마에서 카메오로 출연하며 연기자로서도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짧은 등장임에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화면 장악력이라는 또 다른 무기를 보여주고 있다. 그의 출연료는 회당 약 일 점 영영영만 원에서 일 점 팔영영만 원 정도로 추정되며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행사나 테마가 뚜렷한 프로그램에서 특히 높은 수요를 보인다. 다채로운 캐릭터보다는 깊이 있는 존재감을 선호하는 제작진 사이에서 류지광은 늘 일 순위로 꼽히는 아티스트다. 팔 위는 정동원. 어린 시절 트로트계를 뒤흔든 천재 소년 정동원이 이제는 음악과 무대를 스스로 책임지는 진짜 아티스트로 변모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한 음악 방송에서 그가 선보인 자작곡 발라드 트로트 무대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적셨다. 무대 위에서 조용히 울려 퍼진 그 멜로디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소년이 아닌 감정을 만들어내고 전달하는 예술가로서의 정동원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정동원이 여전히 트로트 스타 순위 상위권에 머무르는 이유는 단순한 인기 때문이 아니다.
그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탄탄한 팬덤은 물론 해가 갈수록 깊어지는 목소리와 음악적 감각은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 정통 트로트의 맥을 잇는 동시에 현대적인 감성과 프로듀싱 역량을 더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발돋움하고 있다. 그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융합의 감각이다. 전통과 현대, 정서와 트렌드 사이를 자유롭게 오가는 능력은 트로트계에서도 유독 돋보인다. 무대에서는 클래식한 한복을 입고 구성진 창법을 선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모던한 스타일링과 세련된 무대 연출로 Z세대의 감성까지 끌어안는다. 이러한 조화는 그를 단순한 성장하는 스타가 아닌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리더로 만들고 있다. 이공이오 년에는 그야말로 정동원의 해라 할 만큼 다채로운 활동을 펼쳤다. 정규 앨범에서는 전통 트로트부터 세미팝까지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고 직접 작사 작곡한 곡들로 한층 더 깊은 감성을 표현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청춘과 성장, 도전을 주제로 한 리얼리티에 자주 출연하며 팬들과는 물론 대중과의 새로운 접점을 만들고 있다. 출연료 또한 꾸준한 상승세를 보인다. 현재는 방송 및 행사 기준으로 일 점 오영영 만원에서 이 점 오영영 만원 선으로 추정되며 이는 단순한 스타성을 넘어 아티스트로서의 창작 역량이 평가받는 결과이기도 하다. 특히 앨범 발매와 자작곡 활동이 본격화되면서 음악 외적인 분야에서도 영향력을 넓히고 있다. 칠 위는 김용빈. 트로트계의 새로운 별이 떴다. 이천이십오 년 가장 눈에 띄는 신예를 꼽으라면 단연코 김용빈이다. 미스터 트롯 삼에서 강력한 인상과 탄탄한 실력을 바탕으로 파이널 무대까지 진출한 그는 방송 직후부터 각종 지역 방송과 무대에서 러브콜을 쏟아지게 만든 주인공이다. 한 지역 방송국이 새해 특집으로 진행한 이천이십오 년 내가 사랑한 트로트 가수 설문조사에서도 깜짝 일 위를 차지하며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진정한 인기의 시작을 알렸다. 많은 시청자들은 이렇게 신선하고 매력적인 목소리는 오랜만, 진짜 트로트계의 큰 인물이 될 듯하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가 가진 가능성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김용빈의 가장 큰 장점은 감성과 에너지가 공존하는 보이스다. 때로는 절절하고 때로는 시원하게 뻗어나가는 고음은 무대를 휘어잡기에 충분하다. 무엇보다 무대 위에서의 자연스러운 존재감과 관객과의 뛰어난 소통력은 신인답지 않은 여유를 보여준다. 여기에 뚜렷한 이목구비와 부드러운 비주얼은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기 충분하다.
이천이십오 년 그의 행보는 그야말로 바쁘고 뜨겁다. 전국 각지의 방송국과 행사에서 꾸준히 섭외 요청이 이어지고 있으며 다양한 콘서트에서는 트로트 대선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함께 무대에 오르고 있다. 이는 단순한 노출을 넘어 대중의 기억 속에 김용빈이라는 이름을 확실히 각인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이다. 미스터 트롯 삼 이후에도 실력 향상을 위해 꾸준히 레슨을 받고 자작곡 작업도 병행하며 자신만의 음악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현재 그의 출연료는 일 점 영영영만 원에서 이 점 영영영만 원 정도로 추정되며 인기 상승세와 활동폭 확장에 따라 더욱 상승할 것으로 기대된다. 김용빈은 지금 떠오르는 스타지만 그 속엔 단단한 열정과 진심이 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의 눈빛과 노래에는 단순히 주어진 곡을 소화하는 것을 넘어 관객과 마음을 나누려는 아티스트의 태도가 느껴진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흐름 속에서 그가 얼마나 멀리 나아갈 수 있을지 이제 우리는 지켜보며 즐길 일만 남았다. 육 위는 손빈아. 트로트가 더 이상 중장년층의 전유물이 아닌 시대. 그 변화의 중심에는 손빈아가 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한 청년 페스티벌에서 트로트를 도입할지 고민하던 기획팀은 결국 손빈아를 메인 라인업에 올렸다. 예상은 적중했고 무대가 시작되자 Z세대 관객들의 환호가 쏟아졌다. 클래식한 트로트를 트렌디하게 풀어내는 그의 무대는 트로트는 지루하다는 편견을 산산이 부수는 순간이었다. 손빈아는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젊은 에너지를 상징하는 인물이다. 이디엠 리듬에 맞춘 트로트, 팝 감성을 섞은 편곡, 무대에서의 자유로운 제스처와 세련된 스타일링까지 모든 요소가 젊고 감각적이다. 여기에 밝은 이미지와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은 자연스레 젊은 층의 지지를 얻는 비결이 됐다. 그는 특히 유튜브, 틱톡 등 디지털 플랫폼에서의 활동에 능하다. 커버 콘텐츠, 챌린지, 댄스 숏폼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엠지세대와의 접점을 넓히며 에스엔에스로 뜬 트로트 스타라는 새로운 영역을 열어가고 있다. 단순한 영상 소비를 넘어서 손빈아의 곡은 밈과 챌린지로 확산되며 자연스럽게 입소문을 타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활동에서도 손빈아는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다. 케이팝 아이돌과의 콜라보 무대, 장르 융합 콘서트에 참여하며 K트롯과 케이팝의 경계를 허무는 실험적인 무대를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있다.
인기 예능인 놀면 뭐하니, K뮤직쇼 등 젊은 시청층이 많은 프로그램에서도 자주 얼굴을 비추며 젊고 새로운 트로트라는 인식을 대중에게 확실히 심어주고 있다. 그의 출연료는 현재 일 점 오영영만 원에서 삼 점 영영영만 원 수준으로 추정되며 특히 브랜드가 젊은 이미지를 추구하거나 전세대 소통을 목표로 하는 무대에선 단연 일 순위로 꼽히는 인물이다. 트로트를 쿨하게 만들 수 있는 몇 안 되는 가수라는 평가는 그의 가치를 더욱 높여준다. 오 위는 진해성. 화려한 무대와 역동적인 퍼포먼스가 주를 이루는 트로트계 속에서도 조용히 깊은 울림을 전하는 가수가 있다. 바로 진해성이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고품격 음악 프로그램 트롯 위드 오케스트라에서 단 세 명만이 허락받은 오케스트라 협연 무대에 초대된 그는 완벽한 음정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에게 감탄을 자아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하나의 서사였다. 진해성은 트로트와 발라드의 경계에서 새로운 음악 언어를 만들어낸다. 특유의 부드럽고 서정적인 보이스는 전통 트로트의 구성진 맛을 살리면서도 발라드 특유의 정적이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더해 여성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실제로 그의 주된 팬층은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여성으로 마음을 어루만지는 목소리라는 평가를 자주 받는다. 그의 강점은 무엇보다 노래의 감정을 실어 전달하는 능력이다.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오래된 곡도 진해성의 목소리를 거치면 새로운 색깔을 입는다. 익숙한 멜로디에 진한 감성을 덧입히는 방식은 리메이크의 장인이라는 수식어를 낳게 했고, 많은 리스너들이 그를 통해 오래된 명곡을 다시 사랑하게 되었다. 이공이오 년에도 그는 쉼없이 음악을 내놓고 있다. 발라드 트로트라는 자신의 장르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클래식 요소를 적절히 섞은 싱글들을 연이어 발표하며 음악적 깊이를 더하고 있다. 단순히 유행을 좇기보다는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하며 다양한 음악적 시도 속에서도 일관된 감성을 선보이고 있다. 이러한 고유한 음악 세계 덕분에 불후의 명곡, 전국 노래자랑 레전드 특집, 심야음악회 등 음악성과 무대 완성도를 중시하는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섭외되고 있다. 특히 트로트 X 클래식, 트로트 X 감성 발라드라는 콘셉트의 무대가 늘어나는 추세 속에서 진해성의 입지는 더욱 탄탄해지고 있다. 현재 그의 출연료는 이 점 영영영만 원에서 삼 점 오영영만 원 사이로 추정되며 그 가치 또한 지속적으로 상승 중이다. 단순한 인기에 의존하지 않고 음악 자체로 존재감을 증명해내는 아티스트로서 그는 트로트의 품격을 높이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다.
사 위는 박서진. 현대적인 트렌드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다. 바로 진짜 트로트 위 감동이다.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이 바로 박서진이다. 최근 전통음악을 기리는 방송 특집 트롯 앰퍼샌드 국악에서 시청자 투표 일 위를 차지하며 어머니들의 아들, 진짜 백이 트로트 가수라는 별명을 다시 한번 증명해냈다. 박서진은 전통 트로트의 정통성을 누구보다도 진중하게 이어가고 있는 아티스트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정서와 한국인의 정통 감성을 노래한다. 구성지면서도 애절한 창법, 흔들림 없는 발성, 그리고 특유의 진솔한 감정 표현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중장년층에게 강한 공감과 위로를 전한다. 그는 특히 민요적 정서를 품은 트로트의 강점을 보인다. 토 속의 정취를 살린 무대 위에서 박서진은 마치 옛 이야기를 풀어내는 듯한 깊이로 관객을 사로잡는다. 이 때문에 트로트의 정통 계승자라는 별명이 붙였으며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가수라는 찬사를 받기도 한다. 이공이오 년에도 박서진은 바쁜 한 해를 보내고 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를 비롯한 지상파 음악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얼굴을 비추며 다양한 전통문화 특집 방송에도 초대되고 있다. 특히 추석, 설날과 같은 명절 시즌에는 지역 축제나 공공행사에서 빠지지 않는 보증수표로 자리매김했다. 전국 각지의 중노년층 팬층은 여전히 두텁고 충성도가 높아 그가 등장하는 무대는 언제나 따뜻한 환호로 가득하다. 그의 출연료는 회당 약 이 점 오영영만 원에서 사 점 영영영만 원으로 추정되며 전통 명절 시즌이나 지역 문화 행사 시즌에 특히 높은 수요를 보인다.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지역 사회와 소통하며 함께 호흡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소통형 아티스트이기 때문이다. 박서진은 지금도 자신이 서는 무대 하나하나를 어머니의 마음에 닿는 노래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화려한 장치나 퍼포먼스 없이도 진심이 담긴 한 소절이면 충분하다. 그의 노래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이 진정성에 있다. 삼 위는 장민호. 세대가 변해도 음악의 진심은 통한다. 장민호는 그런 의미에서 시대를 관통하는 트로트 아티스트다. 최근 서울에서 열린 한 시니어 축제 현장 무대에 가장 초대하고 싶은 가수는 누구인가요? 라는 질문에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의 관객이 장민호를 외쳤다. 이 한 문장만으로도 그의 영향력은 설명이 된다. 장민호는 단순히 오랜 활동을 이어온 베테랑 그 이상이다. 짙고 안정감 있는 보컬, 수십 년 무대 경험에서 비롯된 여유로운 퍼포먼스, 그리고 무엇보다도 흔들림 없는 이미지 관리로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사십 대 이상 중장년층, 그리고 육십에서 칠십 대 시니어 팬층에 이르기까지 그는 믿고 듣는 무대를 상징하는 이름이다. 그의 음악은 정통이라는 단어를 가장 품격 있게 증명한다. 고음을 과시하기보다는 감정을 다듬어 전달하고 무대를 휘젓기보다는 무게감 있게 채워낸다. 이러한 절제와 품위는 장민호만의 고유한 브랜드가 되었고, 이는 곧 트로트 장르 자체의 품격을 높이는 데에도 기여하고 있다. 이공이오 년에도 장민호는 꾸준히 클래스가 다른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젊은 트로트 가수들과의 합동 무대를 통해 세대 간 음악 소통의 다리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케이비에스 전설을 노래하다 같은 회상형 음악 프로그램에서는 단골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며 깊이 있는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그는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라 음악 그 자체를 말하는 이 시대의 전달자다. 또한 진행자로서도 돋보인다. 깔끔한 발음, 안정된 톤, 공감력 높은 리액션으로 각종 음악 프로그램과 토크쇼에서 엠씨 또는 패널로 활동하며 시청자들에게 편안한 감성을 전달하고 있다. 이러한 활동은 그가 단순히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다방면에서 신뢰받는 엔터테이너로 성장했음을 보여준다. 현재 장민호의 출연료는 회당 삼 점 영영영만 원에서 오 점 영영영만 원으로 추정되며, 특히 전통 명절이나 국가 행사, 방송국 주최 대형 축제에서 가장 먼저 섭외 대상에 오르는 인물이다. 기획자들 사이에서는 장민호가 무대에 서면 전체 분위기가 안정된다 는 말이 나올 정도다. 이 위는 에녹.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계는 단 하나의 이름으로 들썩였다. 바로 에녹이다. 미스터 트롯 삼 종영 이후 전국 방방곡곡에서 그를 향한 뜨거운 환호가 이어지고 있다. 최근 전주에서 열린 한 지역 축제는 원래 일 점 영영영 명 규모의 소규모 행사였지만 에녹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 무려 칠 점 영영영 명이 사전 신청을 하며 장소를 급히 대형 공연장으로 옮겼고, 지역 방송국은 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 그야말로 에녹 효과였다. 에녹은 단기간에 트로트 톱스타 반열에 오른 보기 드문 사례다. 미스터트롯 삼 방송 중부터 이번 시즌 최고의 발견, 이십일 세기형 트로트 주인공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으며 진심 어린 무대와 세련된 외모로 중장년 여성 팬덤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렸다. 그를 보고 있으면 트로트가 지금 이 시대에도 충분히 멋질 수 있다는 확신이 든다. 그의 강점은 단연 감성적이고 품위 있는 보컬이다. 지나치게 기교를 부리지 않으면서도 곡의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능력, 그리고 무대에서 뿜어져 나오는 묵직한 남성미와 따뜻함은 중년 시청자들에게 이 시대의 이상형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에녹은 무대 위에서 드라마를 연기한다 는 평가가 괜한 말이 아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에녹은 트로트 신예 중 가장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다. 불후의 명곡, 아침마당, 트롯 전국체전 등 음악성과 대중성을 아우르는 방송에 연이어 출연하며 무대마다 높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또한 중장년 패션 브랜드의 전속 모델로 발탁되어 광고 제품 연일 매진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방송 밖 영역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과시 중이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팬층의 응집력과 구매력이다. 대부분의 팬들이 사십 대 이상 여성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공연 티켓, 굿즈, 협찬 브랜드 소비 등에서 압도적인 활약을 보인다. 이는 곧 에녹의 출연료 급상승으로 이어졌고 현재 회당 육 점 영영영 만원에서 구 점 영영영 만원 사이로 평가되며 일억 원 돌파도 시간 문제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에녹은 더 이상 신예라 부르기 어렵다. 그는 데뷔 몇 달 만에 세대의 감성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했으며 한국 트로트의 흐름을 새롭게 바꾸고 있다. 진심 어린 무대, 흔들림 없는 태도, 그리고 품격 있는 존재감, 에녹이 이천이십오 년 이토록 강력한 국민 스타가 된 이유다. 일 위는 임영웅, 임영웅이 출연한다. 이 한 문장만으로도 모든 것이 설명된다. 최근 한 대형 방송사가 창립 오십 주년을 기념하여 초대형 콘서트를 기획하며 가장 먼저 접촉한 인물 역시 임영웅이었다. 출연 조건은 명확했다. 출연료 이억 원, 전용 경호팀, 전세 차량, 브이아이피 동선, 티켓 관리 전담 인력까지 결코 가볍지 않은 조건이었지만 티켓은 오픈 삼 분 만에 전석 매진. 이쯤 되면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문화 콘텐츠 그 자체다. 이공이오 년에도 임영웅의 존재감은 실로 어마어마하다. 히어로 이천이십오 전국 투어는 서울을 시작으로 부산, 광주, 대구 등 총 열 개 도시, 회당 이만 명 이상 관객 동원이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공연계를 뒤흔들고 있다. 티켓팅마다 예매 전쟁이 벌어지고 각 지역 경제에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그는 그야말로 트로트계의 비티에스라 불릴 만하다. 임영웅이 일 위인 이유는 명확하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 무대가 멋진 것, 팬이 많은 것을 넘어 그는 트로트를 현대적 감성으로 재정의하고 대중음악의 중심에 세운 인물이다. 그의 음악은 트렌디하지만 전통을 잃지 않았고 대중적이지만 고급스럽다. 발매하는 곡마다 유튜브 트렌딩 상위권에 오르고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수십만이 아닌 수천만 단위로 기록된다. 트로트 가수의 영역을 확장한 아티스트.
바로 임영웅이다. 그의 팬덤 영웅시대는 그야말로 유례없는 파워를 가진 응집체다. 공연은 물론 광고 효과, 음반 판매, 사회공헌 활동까지 주도적으로 참여하며 팬덤 문화의 롤모델로도 주목받고 있다. 실제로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나선 브랜드는 대부분 품절 대란을 일으키며 단일 계약 광고료만 해도 최대 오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방송 활동에서도 그는 국민 스타의 위엄을 드러낸다. 다양한 리얼리티, 다큐멘터리, 음악쇼의 주인공으로 출연하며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고 있으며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방송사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고 있다. 그에게 주어진 타이틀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별표 별표 이천이십 년대 대중문화의 아이콘 별표 별표이다. 현재 임영웅의 공식 출연료는 회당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 사이로 추정되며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는 물론 전체 연예계에서도 톱클래스의 수준이다. 그러나 진짜 가치는 숫자보다 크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다시 듣게 만든, 그리고 다시 사랑하게 만든 존재다.